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일 년도 채 안 된 시점에 남편과 헤어진 삼십 대 여성입니다. 한때는 정말 목숨같이 사랑했던 사람인데 지금은 그 사람이 처절하게 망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이 상황이 너무 어이없네요. 남편하고는 일적으로 알게 된 사이입니다. 당시 저는 컨설팅 회사에 다니고 있었고 남편은 직장을 다니며 창업을 생각하던 고객이었지요. 어쩌다 제가 담당하게 되어 이런저런 상담을 해주다가 가까워졌고 사귄 지 이 년 만에 결혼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었네요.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간 날이었어요. 시댁에는 아직 결혼 안 한 남편보다 두 살 많은 시누도 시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시부모님께 드릴 선물과 시누에게 줄 선물을 따로 준비했습니다. 남편은 그렇게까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했지만 그래도 시댁 식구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었고 이후로 잘 지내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여 성의껏 선물을 준비했네요. 하지만 시댁에 도착하니 제가 상상했던 그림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남편이 워낙 상냥한 성격이다 보니 그 성격이 시부모님으로부터 비롯된 게 아닐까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거든요. 어서 오라던가 오느라 고생했다던가 따뜻한 말 한마디는 전혀 없었고 시부모님이고 시누고 제 선물을 받아들고는 뜯어보지도 않고 거실 구석에 내려놓았어요. 그리고 솔직히 눈앞에서 그런 모습을 보고 있자니 내가 뭐라도 실수했나 싶고 마음에 안 드나 싶은 게. 그래서 그때부터 저도 뭔가 마음도 상했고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아지다 보니 자리 자체에 집중하기가 어려웠달까요? 왜인지 남편은 시부모님이나 시누의 행동에 크게 개의치 않는 눈치였지만요. 아무튼 어머님께서 식사를 준비해 주셔서 다 같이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식사 도중에 갑자기 생각났다는 듯 저에게 이따금씩 질문을 하셨는데 그 질문의 내용은 친정부모님은 뭐 하시는 분들인지, 제 형제자매는 얼마나 있고 뭘 하는지와 같은 비교적 간단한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저도 조금은 긴장을 풀 수 있었던 것도 같고요. 하지만 시누는 시부모님과는 달리 질문 자체가 황당했다고 해야 할지, 저더러 왜 그런 직장에 다니냐면서 자꾸 어디서 봤다며 거기가 이렇다며 저렇다며 하며 한마디로 어지간히 아는 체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제가 다니는 회사를 무시하는 시누의 태도에 마음이 꽤나 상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상황이었고 제 입장이 입장인지라 불쾌한 기색을 내비추자니 그건 또 그거대로 찝찝했기에 그냥 적당히 웃으면서 저는 만족하며 다니고 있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그런 조건이면 절대로 못 다닌다면서 저더러 그릇이 작은가 봐 하는데 누가 보면 자기가 무슨 대단한 야심가의 능력자나 되는 줄 알겠더군요. 그리고 미리 말해두건대 저는 직업에 귀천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대학도 안 나오고 아파트 단지에서 요가 강습을 하며 용돈이나 버는 시누에게 직장에 대해서 한 소리를 들으니 어이없고 황당했던 게 사실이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과 결혼을 엎지 않았던 건 말 그대로 제가 신우랑 결혼을 할 것도 아니고 시부모님도 나쁜 분들 같지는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아이를 좋아하지 않는데 남편은 저보다 아이라는 존재를 더 달가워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나 남편이나 아이 없이 서로에게만 집중하며 사는 것에 대해 한마디로 뜻이 통했고 그래서 잘 살 수 있을 거란 확신을 가졌달까요. 하지만 막상 식을 올리고 나니 신우뿐만이 아니라 시댁 식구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말하는 방식이 어휴, 상대에 대한 배려라곤 눈꽃만큼도 없었습니다. 한 번은 시이모가 저더러 근데 애는 왜 안 갖냐고 물어보시길래 제가 처음부터 애는 안 갖기로 하고 결혼했어요라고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누가 갖지 말자고 한 거냐며 저더러 그랬냐시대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호영 씨가 먼저 그러자 했다 했습니다. 그러자 이모님은 계속해서 당신 조카가 그럴 리가 없다면서 급기야는 남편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는 너가 왜 애를 안 좋아하냐고 물으셨고 남편이 원래 안 좋아했다고 대답하니까 남편더러 너 이모한테만 솔직히 말해보라며 네 처가 누가 물으면 그렇게 대답하라고 시켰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옆에서 듣고 있던 저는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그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시냐고 물었습니다. 제가 왜 남편에게 그런 일을 시켰겠냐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시이모께선 요새 남편을 지 뜻대로 쥐고 흔들려는 여자들이 많다길래 우리 조카도 그런 꼴을 겪나 싶어서 물어본 거라며 아니면 말지 너는 왜 그렇게 예민하게 나오니 하시는데 더 화를 냈다간 제 꼴만 우스워질 것 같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뭔가 분하고 여러 가지로 짜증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시이모가 저더러 친정부모님이 저 키우느라 고생 꽤나 하셨겠다는 거예요. 황당했죠. 가뜩이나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예민하네 어쩌네 하더니 친정부모님까지 들먹이시니. 그리고 그때까지는 그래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최대한 좋게 좋게 대꾸를 하고 있었는데 더는 그러지 말아야겠다 싶대요. 그래서 시이모께 자녀 계획이라던가 그런 건 부부 두 사람이 알아서 할 일이니까 지나친 관심은 삼가해달라 했습니다. 그리고 주제가 어떻건 간에 친정부모님 들먹이시는 건 앞으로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어떤 의도이셨던 간에 좋게 들리지가 않는다고요. 그랬더니 이제 또 난리가 났어요. 자기가 무슨 나쁜 뜻으로 한 말도 아니고 그냥 한마디 한 걸 가지고 따박따박 말대꾸하는 건 잘하는 일이냐면서요. 그리고 그땐 정말 더는 뭐라 할 말이 없어서 저도 입을 다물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의 대화는 단지 시이모뿐만이 아니었어요. 결혼 전엔 눈치채지 못했는데 어머님의 화법도 이상하시긴 마찬가지였거든요. 시시콜콜한 사건들을 전부 다 이야기할 순 없고 결혼한 지 육 개월쯤 되었을 때였을 거예요. 어머님께서 당신 친구분께서 아들 며느리 데리고 여행을 갔다 왔는데 그렇게 좋더라며 자랑을 하시더래요.
그러면서 어머님이 저더러 우리도 여행 한번 가자 하시는데 솔직히 당황스러웠어요. 왜냐하면 까놓고 말해서 어머님 아버님은 노후 준비는커녕 당장 다음 달 생활비도 나라에서 나오는 연금과 저희 부부가 드리는 용돈만 기다리고 계시는 상황이었거든요. 신우도 얼마 드리기는 했는데 어머님 댁에서 얹혀 사는 형편이었으니 자기 밥값이나 냈다고 보는 게 맞겠죠. 아무튼 그런 와중에 여행 이야기를 하시니 저로서는 달갑지 않았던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어머님께 돈도 없으시면서 무슨 여행이시냐, 막말로 제가 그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머님께 애둘러서 남편 가게 때문에 휴가 내기도 어렵고 하니 내년쯤 가는 건 어떻겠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정말 땅이 꺼져라 한숨을 내쉬시더니 그래놓고 너 우리 아들이랑 둘이서만 어디 가려는 건 아니지 하시며 그랬다가 걸리면 당신한테 회초리로 맞을 줄 알라나요? 그리고 그런 식의 대화가 주기적으로 지속되니 어느샌가부턴 어머님하고 영 대화를 하기가 싫더라고요. 까놓고 말해서 아무래도 상대가 어머님이다 보니 평소 제 성격처럼 나가지 못하고 그저 이래도 해 저래도 해. 그래서 어머님이 나를 우습게 생각하시나 싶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런 생각이 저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나오기 시작한 건지 의도한 것은 아니었지만 언젠가부터 어머님께 거리를 두게 되대요. 어머님이 어디 가자고 하시면 몸이 안 좋아서 못 가겠다고 하거나 뭐가 드시고 싶다고 하시면 남편만 내보내는 식으로 말이죠. 그랬더니 어머님은 남편하고 제가 다투기라도 한 줄 아셨던 모양입니다. 하루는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오셔서는 대뜸 저를 붙들어 앉히시곤 하시는 말씀이 당신 아들하고 싸우지 말고 잘 살아야 한다면서 설령 남편하고 싸웠다고 하더라도 그러다 남편한테 한 대 맞는 일이 생기더라도 어른들한테 절대로 티를 내면 안 된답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남편하고 싸우고 함부로 친정에 가고 그러는 건 아니지 하시더니 그러면 너네 엄마가 얼마나 속상해할 것이며 딸내미 교육 그것밖에 못 시켰다고 주변에서 흉본다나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정말 어이도 없고 한마디로 기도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께 왜 저희가 싸웠다고 생각하시는진 모르겠지만 싸우지도 않았고, 그리고 만약에 싸우게 되더라도 남편이 제 털끝 하나만 건드리기라도 하면 저는 못 참는다 했습니다. 바로 친정에다가 알릴 거고 필요하다면 신고도 할 거고 이 집에서 남편도 쫓아낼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제 이야기를 들은 어머님께선 어머어머만 몇 번 하시더니 저더러 그렇게 안 봤는데 대단하구나 하고는 빈정대셨지요. 옆에 있던 남편은 저를 쿡 찌르며 그냥 알겠습니다 하면 될 일을 가지고 왜 말을 그렇게 하냐고 짜증을 냈고요. 그리고 이 일은 기어이 신우 귀에까지 들어갔던 모양입니다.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몇 시간 지나지 않아 신우에게 전화가 왔거든요. 참고로 평소에 신우는 저에게 뭔가 부탁을 하거나 가짜는 훈계질을 할 때가 아니고선 단 한 번도 먼저 좋은 이유로 연락한 적이 없었기에 전화를 보자마자 어머님 일로 신우가 연락을 해온 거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네요.
아무튼 미친 듯이 울려대는 휴대폰을 보자 짜증이 올라왔지만 제가 잘못한 건 없었으니 전화를 피할 필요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하는 말이 저더러 시집 올 때 그까짓 거 돈 몇 푼 들고 와서 지금 이 유세냐고 대뜸 소리를 고래고래 질러대더라고요. 사실 남편과 결혼할 때 앞에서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시댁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모아놓은 돈 이천만 원이 저와 결혼하며 가져온 재산의 전부였습니다. 아, 본인이 타던 국산 중형차도 있기는 했는데 솔직히 이미 십 년 가까이 된 차였어서 재산적 가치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고요. 반면에 친정에서는 갖고 계시던 빌라에서 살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고 현찰 일억을 사업자금으로 쓰라고 챙겨주셨습니다. 남편이 작은 식당을 열고 싶어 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도움을 주신 이유는 딱 하나. 남편이 저에게 잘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색을 내자는 건 아니지만 남편이나 시댁 식구들이나 저에게 어느 정도는 고마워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지요. 사람이 염치라는 게 있으니 솔직히 미안한 마음도 조금 있지 않을까 싶었고요. 그런데 신우가 너 잘 걸렸다는 식으로 나오며 휴대폰 너머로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대는 걸 듣고 있으니 제가 제 속 편하자고 허튼 생각을 했구나 싶대요. 결국 듣다 못한 제가 부부간의 일은 저희 둘이 알아서 할 것이고 어머님과 제 일도 어머님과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제삼자인 형님은 빠지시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자기가 손윗사람인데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면서 정말 어찌나 소리를 질러대던지 더는 못 들어주겠다 싶어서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저는 솔직히 이렇게 상황이 마무리되는가 싶었거든요. 이제 어머님 아버님도 그렇고 신우도 더는 저희를 건드리지 않겠지 생각했죠. 그런데 이게 웬걸. 며칠 뒤 남편이 말 그대로 술에 떡이 돼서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저를 붙들고는 하는 말이 언제까지 자기 가족을 그렇게 무시하고 괄시할 거냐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까짓 거 돈 좀 있다고 자기 집이 우습냐 어쩌냐 하는데 정말 기도 안 차더라니까요. 그리고 마치 저를 한 대 때리기라도 할 듯이 손을 딱 드는데 솔직히 순간이지만 얼마나 공포스러웠는지 모릅니다. 남편이 실제로 저를 때린 것은 아니었고 그 손으로 옆에 있던 휴지곽을 집어들어 던지는데 그치긴 했지만 다음엔 저 휴지곽이 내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남편에게 미안하다고 몇 번이나 사과를 하곤 조심스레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음 날이 밝을 때까지 작은 방에서 문 잠그고 뜬 눈으로 밤을 새웠죠.
그리고 마침내 이튿날 깨어난 남편이 집안을 돌아다니면서 여보여보하고 저를 찾는 게 들렸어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레 방문을 열고 나가니 왜 옆에서 안 자고 나가 있었냐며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말을 걸대요. 그런데 남편이 손끝조차 닿는 게 소름이 끼치는 게 결국 제가 남편에게 얘기 좀 하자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어제 당신이 이런 말을 했는데 진심이냐고 물었죠. 그러자 한참을 말없이 듣고 있던 남편이 솔직히 사실이잖아 하면서 왜 매번 자기 식구들이 말 한마디 하면 져주는 법이 없냐입니다. 그래서 저도 남편에게 그간 서운했던 점을 이야기했어요. 그렇게 당신 식구들이 말을 거침없이 하면 나는 그걸 다 들어줘야 하냐고 당신이야말로 먼저 나서서 내 와이프한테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한마디라도 제대로 한 적 있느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자기가 그렇게 나서면 결국에 장인 장모님이 욕을 먹는 거랍니다. 딸 교육을 어떻게 시켰냐고 어른들이 그렇게 말씀하실 거라면서 그래서 자기는 제 생각을 해서 빠져있던 거라나요? 그리고는 덧붙이길 솔직히 장인 장모님이 저를 너무 오냐오냐 키우신 건 맞는 것 같대요. 그러니 상대가 누구건 간에 기가 안 죽는 거 아니냐면서 그거 좋은 거 아니야 하는데 순간 이렇게 구닥다리 사고방식을 가진 남자랑 어떻게 그동안 연애하고 한 이불 덮고 산 거지 하는 생각에 머리가 띵하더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난 앞으로도 시부모님이고 시누고 누구건 간에 내 귀에 거슬리는 얘기하면 절대로 받아주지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당하고만 살 생각은 없다고 했죠. 그러자 남편이 씩 웃더니 그러다 어디 가서 한 대 맞아도 난 모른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이 솔직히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나는 한 대 맞으면 그날로 당신하고 이혼할 거라니까 또 한다는 말이 그러면 두 대 맞을 거라는데 결국 듣다 못한 제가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지금부터 맞아야겠네 하면서 옷걸이가 어디 있지? 그러는데 정말 소름이 끼치대요. 물론 자기는 다 장난이었다지만 더는 한시도 같이 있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진심이라고 이혼하자고 하게 되었죠. 그랬더니 그제서야 남편이 장난이었다며 무릎 꿇고 싹싹 비는데 솔직히 남편이 무릎을 꿇는 게 지한테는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몰라도 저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었거든요. 무릎이 닳는 것도 아니고 뭐 무릎만 꿇으면 모든 게 해결이 되는 세상이면 저도 열 번 스무 번은 꿇겠네요. 안 그런가요? 그래서 남편에게 사람 불러서 짐 정리할 테니까 시댁으로 가든 어쩌든 제 눈앞에서 사라지라 했습니다. 막말로 가져온 재산이라고 이천밖에 없는 거 그거 당신 먹고 쓰고 하는데 이미 다 쓰고 없으니 줄 것도 없다고 했죠. 그랬더니 돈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며 절 정말 사랑한다고 이렇게는 못 헤어진다나 어쩐다나. 그래도 뭐 결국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겠어요? 그리고 저는 바로 남편 가게 폐업 신고를 해버렸습니다. 사업자금이 제 주머니에서 나왔다 보니 가게 계약이며 사업자명이며 전부 다 제 이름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말 그대로 난리가 났어요. 남편은 저를 고소하겠네 어쩌네 하는데 할 테면 해보라 했습니다. 막말로 헤어지는 마당에 제가 남편 먹고 사는 것까지 못하러 신경을 써주나 싶었으니까요. 그래서 돈 있으면 변호사 사서 덤비라고 했어요. 나도 최선을 다해서 붙어주겠다고요. 그랬더니 이제 또 무릎을 꿇대요. 자기가 망했으면 좋겠냐면서 아름다운 이별을 하자던가요. 어이가 없어서 돌아서면 남인데 무슨 아름다운 이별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다고 너나 실컷 아름다워라 했습니다. 어휴, 쓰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네요. 저는 남편이 정말 쫄딱 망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돈 가지고 유세 부리지 말라니 그런 생각하기 전에 최소한 고마운 마음이라도 먼저 표현하지 그랬냐. 그러면 내가 너 뒷바라지 더 열심히 해줬을 텐데. 원래 뿌린 대로 거두는 법 아니겠어요? 어디 한번 잘해보라고 말해주고 싶네요.